안녕하세요. 미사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케빈 제다이의 기도책 우리나라를 되찾을 시간에 여덟 번째 기도 포인트를 읽어드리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 포인트 팔. 아버지의 말씀을 말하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사역은 정말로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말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이 아버지와의 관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사역을 하고 싶다면 그냥 여러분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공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 주님의 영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있는 것을 여러분을 통해 말씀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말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천국으로부터 온 말씀으로 말할 때 이 말들은 땅에서 권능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과 가지는 그 관계가 바로 이 땅에서 여러분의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을 통해 그분의 뜻과 명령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장소에 스스로를 세우고 아버지께서 하신 그 말씀을 말할 것을 요청하고 싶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기도하시겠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이 들을 귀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들이 아버지께서 말씀하실 수 있도록 허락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그들이 보좌의 방에서 들은 말씀을 거듭 말하고 그 말씀을 이 땅의 영역으로 가져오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말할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담대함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 포인트와 관련하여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계시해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묵상을 나눠주세요. 함께 마음을 합하여 더 풍성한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미사트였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동역하시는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